<clears throat> 자, 각도샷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각도샷. 자, 각도샷은 막 많죠, 사람들이. 자, 이번에 배울 거는 컨디 각도샷입니다. 컨디 각도샷. 각도샷이라는 게 실각에 많이 이용돼. 실각. 막 불킹 이런 거 있잖아요. 실각에. 이런 것도 있고,
더블
이번에는 컨디 각도샷. 자, 유튜브 분들은 화질을 조금만 높여보세요. 그러면 이게 보일 겁니다. 강낭콩 모양. 자, 보이죠? 강낭콩 모양의 뾰족한 부분이라는데 여기가 아닙니다. 여기서 살짝만 더 위에, 이쪽입니다. 여기서 똑같아요. 봐봐요. 불킹을 나가도 되고, 백 샷으로 나가도 되고, 뒤로 백 샷 나가도 되고, 이렇게 나가도 되고, 조준을 한 상태로 나가도 돼요. 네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. 자, 제일 중요한 거 가르쳐요. 제일 중요한 거. 자, 지금 마우스, 방금 제가 말씀드린 데 맞죠? 여기죠? 여기 됐어요. 근데 되면은 과연 어디 갈까요? 잘 봐요. 자, 위로 가겠죠? 자, 이게 왜 그러냐? 자, 에임은 정확한데 왜 위로 갔을까요? 자, 여기서 조준을 한 번 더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내려야지. 여기가 제일 각도샷입니다. 네. 항상 그래서 조준을 여러 번 해줘야 돼요. 시프트를 눌러도 되고 안 눌러도 되고 상관없어요. 각도샷은 빨리 쏘려고 하지 마요. 어차피 천천히 쏴도 반응을 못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
더블
빨리 쏘지 말고 정확하게. 오케이? 이거입니다. 자, 팁으로 제가 백 샷을 가르쳐 드릴게요.
더블 kill! Multi-kill! Ultra kill! Double kill! Multi-kill!
자, 솔직히 이거는
Ultra kill! Great kill! Unbelievable! Great kill!
아유, 죄송합니다. 이건 자랑입니다. 아, 저밖에 못해요. 아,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말 좀 킵해드릴게요. 네, 이게 바로 컨디 각도샷입니다. 각도샷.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방법이, 자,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다시 설명. 자, 여기서 처음에 나갔을 때 여기를 하지 말고 조준을 한번 풀었다가 다시 해보세요. 그러고 한 다음에 올라가서, 자, 자기가 불킹을 나가고 싶다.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도 되고, 조준을 한 상태로 불킹을 나가고 싶다. 그럼 이렇게 나가도 되고, 백 샷을 하고 싶다. 그러면 뒤로 돌고 나가도 되고, 아니면 뒤로 상태로 나가도 되고, 아니면 패줌을 하고 싶다. 그럼 패줌을 해도 되고, 그 누구냐, 마술사처럼 하고 싶다. 그럼 밖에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하고 싶고, 똑같아요. 여기 강낭콩의 여기 끝부분에서 윗부분입니다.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이게 바로 컨디 각도샷, 백 샷입니다. 감사합니다.